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양문화연구소 자문위원 이상만입니다. 오늘은 충경과 시국이라는 주제로 대담하는 시간입니다. 어, 참석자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한국유림총연합회 안명호 총재님과 동양문화연구소 이사장이신 최성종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명호입니다.
예, 최성종입니다.
아, 오늘 주제에 맞춰서 어, 기조 말씀과 또 충경과 시국에 대한 그 배경에 대해서 총재님께서 간략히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온 국민이 합심협력해서 반드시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충경은 한나라 마융 선생이 지으신 책입니다. 물론 그 이전에 경서가 있었습니다마는 책 명목으로 충경이라 붙여서 낸 것이란 말씀입니다. 마융은 서기 칠십팔 년에 출생해서 칠십여 생 살았습니다. 그분은 유학에 달통하여 벼슬을 경주에서 하였으며 낭중벼슬을 하면서 더욱이 한학에 유학에 깊이를 더 하셨던 것입니다. 그 결과 연희 말년에 병으로 졸하시기까지 많은 유아 경전에 주석을 다루시고 힘을 경주하셨던 것이 그 개인 사서에 나오고 있습니다. 정현과 노식이 그의 제자이며 정현의 주는 사서삼경에 널리 아시는 바와 같습니다. 대충 마융 선생님에 대한 소개 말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세태는 시대에 따라 많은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인심도 변하고 사물을 보는 관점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특히 동양적인 관점이나 서양적인 관점, 이런 그 혼잡한 상황 속에서 우리 충경에 대한 번역을 하시고 또 충경의 진의를 이 시간을 통해서 정리를 해 주실 텐데요. 우리 최성종 이사장님께서는 이 충경과 시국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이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은 우리가 잃어버린 양심을 찾는데 큰 보탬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총재님께서 이어서 해주시죠.
충경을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보면 일 장에서부터 십구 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네.
저는 그 충경 말미에다가 충자 시호가 들어간 임금님과 명현들의 이름을 자료를 수록해 모아서 어, 발행하였습니다. 이제 간략히 말씀드리면 충경 첫째 장은 천지 신명장이라고 해서 천명이 중요함을 서술하고, 둘째 장에서부터 여섯째 장까지는 성군, 총재, 백공, 수재조인 등 이렇게 주제로 나누어서 각각 그 주제에 맞는 다운, 성인은 성인다운, 임금님은 임금님다운, 백성은 백성다운 도리를 해야 한다는 면을 주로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제칠 장에서는 정치의 원리를 나누어서 얘기했는데, 정치는 상등정치, 중등정치, 하등정치로 나누었는데, 상등정치는 성군명왕의 명령으로 어진 정치가 국민에게 펼쳐진 것을 말하고, 하등정치에서는 임금님들이 전쟁을 일삼고 백성들이 도적 난적이 창궐하는 이런 시대상을 그렸습니다. 제팔 장에서는 그것을 제칠 장에서 나온 어려운 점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무비를 국가에서는 평화시에 항상 준비를 해야 한다. 식량이며 군량이며 그런 것을 논의해서 그것을 인의예지신 상벌, 조화를 이루어서 설명을 했습니다.
제구 장에서는 풍속을 설명했어요. 풍속을 통해서 그, 그동안 고래로부터 내려온 정치 풍토에 남은 풍속이 좋은 게 남아있나, 나쁜 게 남아있나, 어떠한 것이 남아있나, 지방은 어떻게 다른가, 이러한 것을 살펴야 한다고 논의했습니다. 제십일 장에서는 국가를 중흥시키기 위해서는 어진 사람 인재를 등용할 줄 알아야 하고 어진 사람을 양여, 양현할 줄 알아야 한다는 인사관계의 이야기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열둘째 장에서는 광지리, 지극한 이치, 공경하는 지극한 이치는 확대 발전시켜야 한다. 즉 말하자면 성균관에 하마비가 있습니다. 그 하마비를 보고 모든 국민은 거길 지나갈 때 말을 내려서 가라. 성인을 공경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려는 예를 여기서는 십이 장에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장에서는 아랫사람이 윗사람에 대한 도리를 철저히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십사 장에서는 그와 반대로 임금님은 아랫사람을 국민을 천시하지 말고 국민을 하늘처럼 섬기라는 공경이 잘 섬기려는 가르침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충간이 받아들이고 충성스러운 신하의 직언은 귀에 거슬려도 받아들이고 그것을 용납해서 정치에 잘 응용하려는 그런 말씀입니다. 십육 장에서는 하늘이 세속을 살펴서 천명을 발휘한다, 이런 말입니다. 하늘이 세속을 살핀다는 말은 경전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자걸은 유가위하니와 하늘이 지은 죄는 잘하면 피할 수 있지만 내가 지은 죄는 피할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이 세속을 살펴서 지가 지은 죄가 있는데 요리조리 교묘하게 잘 빠져나가는 사람은 반드시 그 재앙을 하늘이 갚아준다는 겁니다. 그러한 이치를 담고 있습니다.
그게 십팔 장, 십칠 장, 십팔 장에서는 충성을 극진히 하라. 충성을 정성껏 하는 일상적인 태도와 가장 어려운 지경에 국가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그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목숨을 내놓아야 할 만큼 중요한 일일지라도 거기서는 임금님께 정직하게 간언을 드리고 자기가 몸으로 행동해야 된다는 그런 것을 십팔 장에서 끝으로 담고 있습니다. 대충 충경에 대한 요약 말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십팔 장까지 그 간략하게 그 책의 그 순서와 또 요약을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충경하면은 일반인들이 상당히 좀, 어, 말하자면 가까이 접하지 못한 그런 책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우리 문화가 충효의 그 문화로서 오랜 동안 그 전통 문화를 형성을 해왔는데, 효경은 익히 그래도 많이, 음, 알려졌고 또 이 얘기도 많은 그, 어, 영향을 입혀서 오늘날 그 새롭게 조명을 받고 있는데, 충경은 좀 생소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시국은 에, 나라의, 어, 공무원이나 또 일반 직장인들이나, 어, 충성하고 또 충실하게 살아야 되는 그 가치관에 대한 그런, 어, 희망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더구나 이 군대에서도 충성을 목숨과 같이 생각하는 그런 전통이 있는데, 오늘날 뭐 남북관계에서도 보아왔지만 이 군대에서도 기강이 많이 해이되고 있다는 그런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세태에 비추어서 충경의 어떤 그 번역을 하게 된 안 총재님의 그 동기 또는 배경 설명을 잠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충경을 처음 접하게 된 거는 육십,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내가 여러 가지 이, 이, 이 서전을, 시전 서전 주역을 공부할 때인데, 거기서, 어, 서전에 앞머리, 앞부분이나 시전의 앞부분이나 주역의 앞부분이나 그게 모두 다 천문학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서를 깊이 이해하려면 천문학을 모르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시골에서 서울 올라와 가지고 도서관을 다니면서 볼만한 책을 찾고 문구를 이해하려고 책을 찾는데, 예, 이 책 저 책 찾다가 보니까 효경이 있어서 효경을 찾아봤더니 두 가지 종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는 효경 단행본 내용만 있는 게 있고, 또 하나는 효경 뒤에 한문으로 그대로 그냥 번역문 없는 한문으로 된 충경문이 뒤에 별책으로 부록으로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은 처음 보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복사해 두었다가 틈이 있을 때, 시간이 있을 때 그걸 보아야 되겠다 하다가 칠십 년도에 그걸 보게 됐습니다. 번역을 하게 됐어요. 번역을 하게 된 게 그때 딱한 사정이 생겼습니다. 저, 어, 서울 시내에 그 혁명정부에서 등고선 백 미터 이상 되는 고지대의 무허가 촌을 철거하려는 철거력이 있었는데, 그때 우리 동네에서 백사십여 호가 철거를 당했어요. 그때 철거를 당하고 보니까 기가 막혀서 어찌할까 하다가 그 기막힌 시간을 그 철거한 허물어진 집더미 속에서 묶어놨던 책 자료에서 충경을 꺼내가지고 가서 그걸 번역하는 걸로 한 며칠을 보냈습니다. 그 어떻게 살아야 하나 하면서 이제 그것이 동기가 됐죠. 그러면서 그 충경을 그 번역을 할 때 완성이 돼가니까 그 장소에 학생들이 몇 명이 드나드는데 옆에서 보고는 책 이름도 들어보지도 못했다고 하고 처음 보는 책이라고 하고 하면서 번역 원고를 보면서 좋아하길래 하면서 하는 말이, 이거 번역해서 책 내실 거예요 하면서 스스로 말을 걸어오고 또 자기가 책을 내는데 협조해 심부름 협조를 하겠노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서 그게 번역해서 책을 낸 동기입니다. 아마 아, 일덕 선생께서도 아실 거요. 지금은 돌아가셨지만은 저 어, 경서대학 교수 했던 최병철 교수가 그때 그 충경을 보고서 어, 그 출판하는데 협력을 했던 친구입니다. 훌륭한 학생이었죠. 네. 대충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그 충경이 그 대학생이 그때 유학대학생인데 유학대학생이 그때 이 학년인가 삼 학년인가 될 텐데들 몰려와가지고는 저마다 책 이름을 들어보지도 못했다고 그리고 이야기도 못 들어봤다고 그리고 그러는 이야기 소리를 듣고 아, 이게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은 책이로구나 그런 생각을 먹고서 그러면 출판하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출판을 해서 조금이라도 보급을 하는 게 돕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네.
네.
그 책 그 서문에 보니까 그, 그 당시 천구백칠십칠 년도가 그 한국 청년유도회장으로 계신 최창주 박사께서 서문을 써주셨고, 또 그 당시 성균관장 박성수 선생께서 또 추천사를 써주셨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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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그런 그 시대적인 배경을 봐도 상당히 충경에 대한, 에, 무게 있는 그런 평가를 그 당시 받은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런 점에서 앞으로 이 청년 유림과 또 우리 기성 유림들에게 이 충경책이 어떻게 좀 이게 알려져 가지고 우리의 그 마음을 다스리는 그런 좋은 교재로서 사용할 수 있을지 그 점에 대해서 간단히 또 말씀을 해주시죠.
그래서 우연인지는 모릅니다만 그 뒤로 각 지방 향교나 유도회에서 충효교실이라는 그 방학 기간을 이용한 강, 강회가 여러 군데서 어, 생겨났어요. 아마 지금도 계속되는 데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백삼십오 개 향교를 중심으로 한동안 그 충효교실에 두어가지고 여름방학, 겨울방학을 이용해서 그 지방 학생들이 많이 수료생들을 배출한 걸로 압니다. 물론 시대가 지금 바뀌어지면서 생활 양상이 서양화돼 가고 있기 때문에 강조하기는 어렵습니다만 우리가 우리 것을 알아야 하고 우리 역사를 알아야 하고 우리나라의 위치가 세계 이백여 국가 중에 어느 위치에 있는가를 문화척도를 알고 거기에 맞추어서 한 발이라도 문명국가로 약진하려면 충효 정신을 바탕으로 한 자립정신, 자존감을 교육적인 차원에서도 높여야 할 것으로 압니다. 물론 방학 이런 지금 비대면 시책에 대한 이 기간이 극복되고 안정화되면 각지에서 성, 향교를 중심으로 성균관을 중심으로 홍보 교화 노력하면 그 결실이 적지 않을 것으로 전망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총재님의 말씀을 좀 더 보완하는 의미에서 이사장님께서 평소 생각하시는 또 어, 충의 개념이라든지 좋은 말씀을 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에, 이 충이라는 글자를 가만히 보니까 아, 제가 주역 건문언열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예, 이 충성충자하고 믿을 신자를 어, 역설을 하시면서 충신은 덕지본야라. 그 충성충자하고 믿을 신자는 덕으로 나아가는 근본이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그 충, 충이라는 그 충성주자를 보니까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거예요. 마, 마음을 다스리는데 마음속의 진실이니 그 양심을 속이지 않는 것이 충입니다. 한 티끌 하나만큼도 거짓 없이 진실한 것이 충이서, 그래서 겉과 속이 한결같은 것, 예? 그것이 충이고, 거기에 이제 믿을 신자를 보니까 신실한 그 사람의 말이기 때문에 예, 그 처음과 끝이 아주 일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역시 충신은 사람의 마음을 아주 어, 티끌 하나 없이 아주 바르게 예, 다스리는 것이 예, 그 충자의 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안 총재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 명분이 바로 서, 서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보니까 예, 공자님께서 논어에서 그 정명사상을 말씀하셨고 맹자님께서는 또 천형사상을 말씀하셨잖아요. 그것을 보니까 그 주역에 보면은 예, 가, 가인궤에 예, 임금은 임금답고 신하는 신하답고 또한 아, 남편은 남편답고 아내는 아내답고 자식은 자식답고 또한 형은 형답고 아우는 아우답고, 그러니까 자기 본분을 다하는 것, 그 명실상부하게 어느 위치에서든지 자기 몫을 다하는 것이 이 충, 충의 원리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잘 들었습니다. 아, 그 말씀은 이제 곧 공자님께서 논어에 자주 언급하신 제자들에게 주충신하라는 말씀하고 연관이 있다고 봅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음, 그 당시만 해도 어, 수제자는 아니지만 다음 제자로 증자, 증자분이 어, 공자님의 말씀을 공자님이 이리관지 해놓으라 했더니 그것을 이제 자리를 뜨시고 제자들이 궁금해하니까 무슨 뜻인가 했더니 증자님이 충서일 뿐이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충서를 말씀하셨거든요.
예.
그 역시 그, 어, 주충신을 어, 이해하는 음, 수제자급의 그 증자의 그 충서 개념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보십니까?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일맥상통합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충신 이후에 서로 나아가는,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네, 네, 네.
내 마음부터 다스려야 물이 흐르다가 웅덩이를 채우고 난 다음에 다시 넘어가듯이 내 자신부터 채워야 남, 남에게 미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충, 어, 충경과 이 시국에 대해서 어, 고명하신 안명호 총재님과 아, 동양문화연구소 이사장님, 최성종 이사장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우리 독자들이나 일반인들이 충경에 대해서 좀 더 가까운 그 느낌을 갖고 공부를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됐으리라고 봅니다. 고견을 말씀해 주신 두 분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